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네, 오늘 3월 10일장 진짜 지독했죠, 프로그램들. 예, 진짜 이게 뭔 개판인가 싶을 정도였어요. 아침에 뭐 루머 하나 띄워놓고 갖다 찍어 누른 것까지는 알겠는데 이 찍어 누른 의도가 너무 뻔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장중에 이제 영상 촬영해드리고 막 하면서 제가 설명드렸죠. 이거 프로그램 농간질이다. 예, 프로그램이라는 게 결국 뭐죠? HLB에서는 네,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으로 찍혀요. 얘네들 농간질이다 안내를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뉴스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이거 판 거 아니냐부터 시작해서 의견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길게 말씀 안 드리고 그냥 매매 동향을 보시면 끝나요. 얘네가 샀대잖아요. 얘네들이 나간 게 아니라 얘네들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이상수급 때린 애들이잖아요 얘네들. 근데 얘네들이 샀다잖아. 그리고 개인 투자님 나갔대잖아요 7만 주가. 이거 완전 로스 컷 물량으로 나간 거예요 요거. 이게 진짜 제가 정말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국내 시장에서 자꾸 이런 모습이 나와요. 국장에선 사실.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님들이 국장에다 실망을 하는 거고. 아니 뭔 뉴스라도 나와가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했으면은 이해가 된다고. 이해가 돼요. FD가 나왔대. 아니 뭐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은 뉴스가 떴어. 막 위아래로 막 이해되죠. 반대로 FD가 안 나온대. 뭐 아래로 떨어진대. 이해가 된다고. 그러니까 개인 투자님들이 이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에, 그러니까 막 올랐다가 내려갔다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막 죽자 살자 매달리는 분들은 안 계세요. 그런데 최소한 종목이 움직였을 때 그 이유는 알고 싶은 거야. 아니 내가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내가 아니 내가 선택을 잘못했구나, 내지는 아이고 내가 선택 역시 잘했구나, 이게 결과가 나오는 건데 그냥 이렇게 빵 흔들어 버리면 어떻게 된다? 그냥 로스 컷 물량 다 털어내는 거야. 제가 장중 영상 촬영해드려요. 로스 컷 털어낸 거라고 저거. 로스 컷이라는 게 뭐냐면 장기로 넘어가는 분들은 사실 로스 컷을 잘 안 써요. 왜냐면 어차피 내가 장기로 갈 건데, 내가 1년 2년 들고 갈 건데 얘가 20% 눌릴 수도 있지 뒤에서 50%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된다고. 근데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뉴스 타점 맞춰가지고 상승폭 단기적으로 챙기겠다, 이 수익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뉴스가 반대의 상황에 리스크 대비를 해야 되잖아. 그렇잖아요. 아니 HLB가 위쪽도 많이 열려있지만 아래쪽도 많이 열어놨잖아요. 수렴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로스 컷을 건다고. 내가 이 이상의 내가 손실은 감내하지 않겠다. 여기서 내가 잘라내겠다. 이렇게 한다고. 근데 순식간에 떨어뜨려갖고 VI로 걸어버리면 이 로스 컷 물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로스 컷 물량이 그냥 여기 끝자락에서 거래가 다 돼버린다고요. 끝자락에서. 근데 그렇게 해서 얘네들이 지금 물량을 쓸어왔죠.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진짜 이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진짜 왜 이게 이해가 뭐 익숙하신 분들 계실 거야. 왜냐 오래 들고 계신 분들은 그 HLB가 전과가 많아요. 예, 전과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유 그냥 HLB 늘 그랬어 하고 끝나는데, 뭐 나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다, 잘 모르겠다, 근데 왜 이따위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해 드리는 거예요. 이제 많은 분들이 HLB 뭐 도가 트신 분들은 다 아세요. 이거 왜 이랬는지. 이 짓거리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3분봉 놓고 보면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꽝 하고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여기 시간이 몇 시냐면 9시 9분이에요. 그러니까 직장인분들이 사실상 로스 컷 설정해놓고 잠깐 업무 보고 온 사이에 내 거 로스 컷 나가고 끝났다고요. 그냥 잠깐 사이에 내 거 로스 컷 나가고 끝나버렸어. 내가 매도를 했잖아. 제가 눈을 말씀드렸죠. 매도 잘못하면 끝난다고. HLB는 매도 버튼이 눌러진 거야. 그리고 끝나버렸네. 내 돌아왔더니 내 거는 여기서 팔렸는데 주가는 여기에 있대. 환장하는 거예요. 자, 환장하는 거야. 이러니까 이거 시스템 매매가 진짜 이 짓거리를 하면은 사실 저 개인적으로 정부가 좀 철저하게 막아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국장에서 또 개인 투자자들 막 실망하는 분들, 국장에 대한 실망감이 올라가는 건데, 이 짓거리를 얘네가 했잖아요. 근데 사실 진짜 이거는 얄궂은 게 뭐냐면 얘네들이 이걸 해준 애들이에요. 이걸 해줬다고. 제 순간적으로 이거 공매도 애들이 장난친 거 아니냐 의견부터 시작해서 의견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올리려는 애들이 한 거예요. 올리려는 애들이 단기적으로 수익 보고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 물량을 여기서 받아줘야 되잖아. 그분들 목표가가 10만원, 11만원 정도 돼 있단 말이에요. 아무리 안 돼 있어도 HLB에서 뭐 3% 4% 먹자고 들어오신 분들 없잖아요. 리스크 걸었는데. 그럼 요 정도 구간에서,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랑 충돌하는 구간에서 나올 만한 단타 물량 여기서 정리 끝내버린 거예요. 로스 컷으로. 실질적으로 물량 털린 거 이거보다 훨씬 많습니다. 왜냐하면 또 내려갔을 때 받은 분들이 있거든. VI에 또 받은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순수하게 털려 나간 거고, 사실상 단기 투자자들은 다 쫓겨나 버리고 그냥 위쪽에서 들고 있다가 이게 웬 떡이 하고 평단 내리신 분들밖에 안 계신 거예요. 개인 투자인들이 반응할 시간도 안 줬어. 제가 이래서 실시간 브리핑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아무리 이 상황을 봤어요. 꽝 떨어졌는데 이거 얘네가 농간질하는 거 제가 체크를 했어. 제가 여기서 영상 아무리 빨리 찍어서 올려도 이미 업로드할 땐 여기에요. 업로드할 땐 여기에요. 이미 주가는 복구가 끝나버린다고 촬영했으면. 그래서 사실상 개인 투자자들이 반응을 할 수가 있느냐 없느냐 해서 못해요. 이거 못해요. 여러분들 진짜 물만 드시고 오셔도 끝났어요. 상황이.
그렇다 해서 주식에서 로스 컷 쓰는 거를 우리가 비난할 수 있느냐? 아니, 나는 이 정도의 리스크만 감내하겠다. 그분들만의 이제 매매 지표로 사용하시는 건데 그거를 또 우리가 뭐 로스 컷 사용하면 이렇게 물량 털린다 바보들 이렇게 말 못하는 거예요. 냉정하게. 예, 뭐 로스 컷 활용 잘하면 좋은 거니까. 근데 그렇게 최대한 내 리스크 감내하면서 수익 내겠다라고 세팅해놓은 물량을 그냥 한 방에 털어내버리는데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이상현상인지 보세요. 그리고 공매도가 이 짓거리 한 거 아니에요. 공매도가 이거 한 방 누른다 밑에서 갚은 거 아니냐 의견 나오는데 저는 반대예요. 이거 올리려는 애들이 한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오늘 이상현상 일어난 거, 자, 프로그램 제가 장중 영상 촬영해드렸잖아요. 프로그램 실질적으로 얘네가 거래한 체결 금액을 보세요. 이거 프로그램 매매고 HLB거든요. 체결 금액을 보세요. 아니 어떻게 알테오젠, 에코프로, 에코프로 이거 합친 거보다 많이 터지냐고. 알테오젠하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모르시는 분 혹시? 나는 그런 종목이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지 모르는데 하시는 분 안 계시죠? 모를 수가 없어요. 저 종목들은. 그쵸? 근데 저렇게 코스닥 대표주들보다도 세 개 종목을 합친 것보다도 많은 프로그램 거래량이 일어났다고. 자, 벌써 여기서부터 이상한데 싶으시죠? 이거 뭔가 이상한데? 바로 느낌 오시죠? 그런데 여러분들 차트 볼까요? 자, 여기까지 딱 밀렸어요. 일봉으로 놓고 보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으실 거야. 그냥 이거 뭐 추세는 딱히 안 깼다라는 거네 정도에서 해석이 끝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월봉으로 켜보잖아요. 정확히 프로그램이 딱 원했던 자리가 어딘지 보이시죠? 이거 월봉이거든요. 정확히 프로그램이 어디서 멈췄습니까? 여기 밑으로는 안 내렸다고. 여기 밑으로 내려버리면 사실상 월봉상으로 21선을 깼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강력한 투매 자리예요. 그러니까 VI 걸어서 바로 올려주지 않으면 그냥 여기서 그냥 꽈과강 하고 내려와 버리는데 그때는 물량이 엄청나게 쌓여버린다고. 얘네들은 그 물량을 다 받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 물량을 다 뺏겠다가 아니라 단기 투자자가 11만원 요 근처에다가 매도 타점 놓고 들어오신 분들 거 물량만 뺏겠다 해서 정리 끝내버린 거라고. 아니 어떻게 절묘하게 여기서 프로그램이 딱 멈추나? 프로그램이 농간지란 거는 제가 장중 영상을 올려드렸죠. 예, 프로그램 거래량 보여드리면서 아니 어떻게 여기서 딱 멈추나? 그리고 주봉으로 보잖아요. 진짜 추세 딱 안 깨요. 추세 절대 안 깹니다. 안 깨고 추세 딱 걸리게 끝내버립니다. 거짓말 같지 않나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네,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시스템 매매가 국장에서 항상 문제를 좀 일으켜요. 올려줄 때 좀 시원하게 올려준다는 거 빼면 장점이 없습니다. 쟤네는 다 단점이에요. 왜냐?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올려주는 상승장이 나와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량 지키는 게 일이 돼버리거든요. 사실상 요 구간 때도 이 수익 다 챙기신 분들 거의 안 계세요. HLB 그렇게 오랫동안 머물면서 지켜보신 분들도 중간에 까딱한 물량 털렸다고. 왜냐? 얘네들이 그렇게 세팅을 합니다. 미치게. 그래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추세도 안 깨졌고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
아무 일도 없었던 거예요, 그냥. 아니 HLB 이 정도 오르라고 내리는 거에 의미 안 두잖아요, 저희. 애초에 뭐 이거 손실 보면은 내가 치명타를 입을 건데 HLB 들어오셨어? 그거 아니잖아. 반대로 이게 플러스가 됐어도 내가 플러스 7% 먹자고 HLB 들어왔나요? 아니잖아요, 다들. 그런 종목 아닌 거 아시죠? 예, 위로도 막 그냥 뭐 60% 70% 열고 아래로도 20%씩 여는 종목이에요, 사실. 그럼 뭐다? 단기 투자자 <coughs> 물량 한 번에 털어버리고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매매 동향이 이렇게 나오죠. 외국인 매수 딱 찍히고 끝나잖아요. 사실 기관 애들이 이 정도 폭락이 터졌으면 기관 애들이 막 미쳐서 반응을 해야 되는데 얘는 반응 거의 안 하죠. 그냥 평상시에 지들이 그냥 흔하게 하던 반응만큼만 딱 반응합니다. 얘네들은 동요 안 했던 거야. 개인 투자자님들하고 프로그램의 싸움이었던 겁니다. 게다가 이 프로그램도요, 진짜 짜증나는 게 얘네 지금 오늘 프로그램 순매수량 92,000주 떴잖아요. 92,000주가 왜 하실 수 있는데 이거 전략방 실제 브리핑 내용이거든요. 2시 48분이에요. 2시 48분에 얘네가 42,000주였어요. 매수량이. 그리고 그 위쪽으로 올려보면은 제가 이거 프로그램에 대해서 계속 안내드리는데 1시 13분에 9,000주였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이거 매수로 돌린 거, 매수로 돌린 시간대, 그러니까 매도로 일관하다가 매수로 돌린 타이밍 감안해보면 얘네들이 어느 타임에 들어왔느냐가 눈에 보이죠. 그럼 얘네들이 어디서 들어왔어요? 지금 대충 요 구간 때부터 흘러내리면서 물량 받아먹은 거예요. 왜냐, 지금 여기 타임에서는 얘네가 4만 주였다며. 내려오는 거 물량 떨어지는 거 싹 다 받아먹은 거예요, 얘네들. 뒷거래량에서. 왜냐, 이거 줄줄줄 흐르니까 아, 이게 하락이 가짜가 아니었나 보다 라고 판단하고 매도 눌렀는데 그마저도 다 뺏긴 거예요. 심지어 로스컷 안 쓴 분들까지 뺏겼다고. 그러니까 사실상 단기 투자자 싹 다 정리 끝난 거죠, 종목에서. 이게 뭡니까? 이거 꼭 오르기 전에 이 짓거리를 해요. 오르기 전에 꼭. 지금 애초에 수렴을 크게 깨는 것처럼 보였는데 다시 수렴 안쪽으로 진입해버리면 끝나잖아요. 추세가 안 깨버리잖아, 절대. 근데 여러분들 이 모습 과거에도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HLB가 윗꼬리 아랫꼬리 한 방 크게 걸어버리면서 매물 해소하거나 막 물량 털어낸다 막 이런 거 말씀드렸죠. 개인투자 물량 털어낸다. 그거 한 거예요. 근데 오늘 좀 너무 과하게 들어갔어, 순간적으로. 그래서 제가 전략방에서 안내 드릴 때도 애초에 깨지자마자 바로 안내 드렸어요. 이거 변동성 확대 나오는데 일부 루머가 돌고 있는 것뿐 빠르게 반등 바로 등장한다. 걱정하지 말자. 제가 계속 안내 드리고 있었죠. 그리고 이미 오전에 로스컷 털어내기다 안내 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시간 브리핑을 제가 계속 안내 드리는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 순간적으로 밀렸을 때 아, 이거 뭐지 하면 매도 나가버린다니까. 물량이. 이거 뭐야? 하면 그냥 매도 나가는 거예요. 이거 매도 잘못한 사람만 속 쓰린 거예요, 진짜. 여러분.
나 진짜 HLB에서 자 마지막까지 한번 진짜 버텨내고 수익 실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지금 이런 모습 나오는 이유 제가 영상마다 설명드리죠. 지금은 단기 포지션 자리지 중장기 포지션으로 변환되는 포지션이 안 나왔다. 지금 중장기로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다. 그러니까 단기 포지션 물량만 걷어내도 사실상 거의 위쪽에서 터져 나올 물량 싹 다 걷어낼 수 있는 거예요. 올리는 애들은. 그러니까 저렇게 시비 거는 겁니다. 저희한테. 저기 이제 욕 나오지 않으셨어요? 아침에? 저는 진짜 아침에 야 이거 리보세라닙 나오면 내가 먼저 먹게 생겼네 이 생각했습니다. 제 HLB를 1년 넘게 촬영하면서 제가 리보세라닙 효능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야 까딱하면 내가 저거 먼저 먹겠구나 싶어요 지금. 근데 여러분들 비중 크게 들어가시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오늘 같은 날 까딱한 매도 눌렀다니까요. 생각해보세요. 21%가 떨어지는데 이유를 내가 몰라. 루머 때문이래. 뭐지? 팔았는데 쭈룩 다시 VI 터지면서 올라옵니다. 그럼 매도 한번 잘못해버리면 재매수를 아무리 잘했어도 이미 10% 이상 차이나게 다시 재매수가 된다고. 1개월 9만원, 3개월 2, 3만원 추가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저 전략반 이거 하나밖에 운영 안 해요. 제가 HLB 계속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쉬운 종목이면요 브리핑을 안 해도 돼요. 아니 뭐 쉬운데 뭔 브리핑까지 해드려. 그냥 추천 매수가 매도가 정도만 제가 딱 안내를 해드리면 되죠. 쉬운 종목이면. 어려운 종목이니까 이렇게 실시간 브리핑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 시총 11조 원짜리 회사에서 아침에 단순 농간질로 21% 밀어버려요. 그러면 오늘 나온 루머가, 예? 오늘 나온 루머가 사실상 시총 2조 원을 깎아먹을 수 있는 루머였냐고. HLB 지금 본사 공지상에 뭐라고 올라왔어요? 미국은 주말입니다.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HLB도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야 이제. 그런 거예요. 한두 번 당한 게 아니거든요. 제 HLB가 저거를. 아마 이거 오래 들고 계신 분들은 기억 속 한번 찾아보시면 10개 이상 나오거든요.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에요 HLB가. 그러니까 그냥 길게도 설명을 안 해줘. 미국 일요일이에요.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 그냥 10분도 안 걸리는 해프닝에 물량 뺏겨 끝났다고. 10분도 안 걸렸어요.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HLB에서 여러분들 자 물량을 지키는 게 일이다. 제가 계속 안내해드리면서 제가 오늘 2시 48분에 뭐라고 했어요? 오늘 종가 관리 안 해준다 말씀드렸잖아요. 안 해준다 하더라도 종목이 가지고 있는 추세나 수렴이 깨진 게 아니다. 제가 설명드렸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얘네가 종가 부근에 또 아래로 살짝 밀었죠. 뭐 엄청 밀어낸 것도 아니에요. 이거 많이 밀린 거 아니에요. 엄연히 말해서 HLB에서. 아시잖아요. 플러스 10%가 나와도 장대 양봉 소리를 못 들어요. HLB는. 10% 올라갔으면은 오늘 그래도 양봉이 나고 끝나는 겁니다.
종가에 밀어버리죠. 왜냐? 여기서 막바지 걷어낼 수 있거든. 얘네들이 엄연히 말하면요, 여기 금요일이죠. 예, 바로 직전 거래일날 호가창 털이를 한번 했어요. 호가창 털이를 했는데 안 나온 거야, 물량이. 안 나오네? 아, 이거 단기 물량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와. 그러니까 얘네들이 선택하는 게 뭡니까? 그래? 안 나와? 하면 안 나오는지 나오는지 보자. 빵! 쏟아집니다. 개인 투자 물량. 결국 또 얘네들만 받아갔죠? 저점에서. 이런 모습 나온 다음에 아래꼬리 이렇게 한번 크게 달고 나면요, 여러분들 진짜 이때도 정확하게 루머였습니다. 정확하게 루머였어요. 예, 루머로 이렇게 된 건데 루머 한번 딱 떴죠. 이때 HLB에서 반응했어요. 아, 루머에 좀 휘둘리지 마세요. 진짜 제가 이거 진짜 찾아가지고 고소해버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블로그 글 올라왔어요. 이때 당시에. 법적 대응하겠다고. 그러니까 장중에 다시 말아 올린 거예요. 순식간에. 그 다음에 상승폭 바로 등장했죠. 이때 상승은 아예 고점 갱신 상승이었습니다. 여러분들 HLB는요, 진짜 물량 지키는 게 일이에요. 오늘 또 종가 부근에서 매도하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때 영상 올렸기 때문에 이때 따로 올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거를 버티신 분이면 요거 좀 흘러내리는 거는 버티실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버티셨으면은 오히려 저는 여러분들이 잘 버티셨다고 생각해요. 오늘 종가 관리 안 해줄 거 뻔하죠. 왜냐면 밑으로 살짝만 내리면 물량 떨어지는데 실제로 프로그램 매수가 여기서부터 들어오잖아요. 나 진짜 HLB 이렇게 허망하게 물량 뺏기기 싫다. 네, 로스컷을 안 쓰신 분들은 물량 지켰거든요. 로스컷 안 쓰신 분들. 오히려 그냥 오늘 아예 안 본 분들이 물량을 지킨 거예요. 이 시간에 뭐 바쁘셨을 수도 있고 뭐 다른 거 하고 계셨을 수도 있죠. 그래서 못 봤는데 아니 잠깐 뭐야 이거 언제 갔다 왔냐? 그냥 이렇게 된 분들이 물량 지켰다고. 오히려 정말 신중하게 HLB에 다가가신 분들만 물량 뺏긴 거예요. 아침에 계속 호가창 확인하고 계속 물량 이동 확인하고 하시던 분들이 물량 뺏겼다고. 그래서 제가 더 속상한 거예요. 오히려 더 관심도가 높으신 분들이 물량을 뺏기신 것 같아요. 차라리 종목에다가 비중 요만큼 실어놓고 관심 없는 분들 게 아니라 비중 딱 실어놓고 지켜보시던 분들이 물량을 뺏겼어요. HLB 진짜 제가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겠다 계속 안내해드리죠. 예, 제가 HLB 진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송기훈 대표와 함께 하겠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저렇게 농간 터지면 단기일 안에 고점 형성합니다. HLB 늘 그랬어요. 루머 터지면 그 다음에 몇 거래일 안 지나서 고점이 갑자기 나옵니다. 왜냐? 여기서 턴 이유가 여기서 시간 끌려고 저랬겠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딱 생각해보세요. 앞으로 시간을 길게 끌기 위해서 오늘 루머로 프로그램이 정확하게 월봉하고 주봉 지지선 자리까지만 내려서 VI 터뜨리고 끝났다. 자, 이거 너무 억지죠? 이렇게 맞추려면? 예, 그럼 뭐겠습니까? 쟤네들 지금 단기 포지션 잡는 거예요. 이미 이상 수급이 들어왔을 때 이 짓거리 한 번은 하겠구나. 우리가 딱 예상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눈에 말씀드렸잖아요. HLB는 윗꼬리나 아랫꼬리 장난질이 심하다. 그걸 이겨내는 분들이 고점을 눈으로 볼 수 있다. 예, 계좌 빨간불? 빨간불 정도가 아니죠. HLB가 제대로 올라가면 빨간불이 아니에요. 그냥 뭐 나 10% 수익 났어, 20% 수익 났어 아니에요. 아시죠? HLB 제대로 상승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지. 예, 사고 싶어서 막 줄 서 있고 나는 언제 팔지 고민만 해야 돼. 근데 거기까지 물량을 지켰느냐 못 지켰느냐 차이밖에 없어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장난질 들어오면은 몇 거래라는 얘가 상승을 바로 시작합니다. 빨리 움직이기 위해서 막바지 작업 친 거예요. 단기 물량 털어낸 거예요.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빠르게 보내주셔야 제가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리면서 여러분들 옆에서 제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